네, 안녕하세요. 화초이야기 농장을 지금 항공 촬영하고 있습니다. 올 봄에 촬영했고요. 지금은 많은 변화가 있죠. 지금은 뭐 농막도 들여놨고요. 저 연못 있는 밑에 또 연못도 팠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이제 포크레인 갖다 이 땅을 많이 변화를 시켰죠. 그래서 지금은 변화된 모습인데 이때는 그런 작업들을 안 할 때니까 한 번 더 항공 촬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 네, 어제 그러니까 토요일 날 제가 한 4시경에 도착하니까요. 이게 대문 밖에 있더라고요. 아, 대문 안에. 뭔가 하고 이렇게 들고 와서 보니까 이렇게 구독자님이 이렇게 글씨까지 이렇게 잘 쓰셔가지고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선물을 주시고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되고 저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홍삼까지 주시고요. 어떤 분인지 몰라도 예, 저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기 장갑이 시골서 그렇지 않아도 많이 써요. 그래서 또 빨아서 쓰고 이러는데 너무 잘 쓰겠습니다. 이게 장갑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좌우지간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자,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식사를 하고 농막 주변을 여러 가지를 이제 보수 작업을 하려고 돌도 쌓고 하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저희 집사람이 많이 도움을 줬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노가다를 했습니다. 저 삽질도 하고 돌도 쌓고 저 주변을 또 땅도 고르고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이 농막을 놓음으로 인해서 이 많은 일들이 이렇게 예상됐던 거긴 해도요, 너무 많은 일들이 앞에 있어서 참 새로운 하나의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를 또 농막을 놓음으로 인해서 조경공사도 안 할 수도 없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냥 흙이 보이게 이렇게 비가 오면 흙이 흘러내리게 놔둘 수도 없고요. 이제 조경공사도 해야 하고 돌도 쌓아야 하고 이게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아무튼 이 도로가 이렇게 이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길이 있기는 한데요. 지금은 위쪽에 이제 제가 작업하는 뒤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근데 지금은 일전에 제가 시골 갔을 때는 이제 처음에 한 2년 전에 시골 갔을 때는 그 어르신 그 두 분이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는 이제 서울로 가셨고, 지금은 또 한 분이 있었죠. 또 한 분이 계셨었는데 우리 집 와서 또 일도 조금씩 거들어 주시기도 하고 같이 또 식사도 하고 재밌게 지내던 분도 있었어요. 근데 한때는 돌이켜보면 그때가 참 좋았던 것 같은데 그분은 참 아쉽게도 그냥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지병으로. 그래서 이쪽 제 뒤쪽으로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땅이 일전에 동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풀로 엄청나게 뒤덮어 있었고요.
이 도로도 거의 그냥 풀로, 저기 지금 제가 삽질하는 저것도 그 풀로 그냥 엄청나게 많이 있었죠. 그래서 뿌리들이 그 틈새로 내려가지고 그 뿌리들이 또 많았고요. 그래서 그 작업을 저렇게 지금 그 해도 저 흙들이 저렇게 도로에 쌓여 갖고요. 굉장히 많은 그 작업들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묵혔던 거를 다 한 겁니다. 저게 도로에 잡풀이 있으면 그 흙이 있겠죠. 그 흙들을 다 퍼 올리고 또 일부는 나무를 자르고 이렇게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도 지금 이날 도움을 많이 줬는데 지금 몸살이 난 건지 막 머리에 열이 난다고 하고 그러네요. 저 역시도 저렇게 하루 종일 노가다만 했더니요, 너무 힘들어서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요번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그 플레이를 했습니다. 동영상을. 근데 이쪽에 이제 언제나 이렇게 올라오면 삼거리잖아요. 좌우로 V자로 갈라지는 삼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그 제일, 그러니까 전면에서 오면은 이제 차를 타고 오든 누가 오든 간에 제일 먼저 보여지는 풍경이에요. 이쪽이 전면에. 그래서 그동안 이쪽 땅을, 제가 땅을 살 때는 요게 지금 88평인가 89평인가 한 90평 약간 못 되는데요. 이쪽 지금 감나무 밑으로 이렇게 뭐랄까요, 좀 허름한 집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집도 아니고 뭐 축사 비슷한 그냥 다 허물어진 집이 하나 있었고요. 그 집을 이제 이 그 집, 그 이제 대지의 그 농가주택을 철거하면서 이것도 같이 철거했죠. 그래서 이 폐기물은 다 걷어내고 밑에 이제 정리하고 그냥 방치 상태로 여직 놔뒀어요. 그냥 이 밑에도 관리가 힘든데 이것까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요. 한 지금까지 이 농막 오기 전까지 방치했었죠. 그래서 그 풀도 수없이 났고 한 번을 안 매줬네요, 좌우지간. 그래서 감나무 밑에가 원래는 풍경도 좋고 시원하고 여기서 그 뭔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좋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걸 활용을 못했는데 요번에 이제 이렇게 그 농막도 놓고 하니까 이 공간을 활용하려고 지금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이제 삽으로 이렇게 포크레인이 이쪽은 이제 감나무가 있어서요. 감나무가 이제 포크레인에 이렇게 닿으면 찢겨 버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못했어요. 이렇게 고르질 못한 부분들을 제가 이제 일일이 삽으로 하고 뭐 호미로 하고 뭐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돌들을 저기서 이제 나오는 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켓에다 저기 담아 가지고 일일이 지금 쌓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쌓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사람도 새참 가져왔네요. 우리 집사람이. 내가 새참 좀 주라고 했더니 포도하고 뭐 음료수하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이날은 더웠죠. 상당히 더웠고요. 그래도 여기가 그늘이 지잖아요. 나무가 있으니까 그늘이 져서 그래도 시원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오전 점심 먹고 제가 한 것 같군요. 이렇게 점심 먹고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저 그늘이 져서 그래도 좀, 그러니까 장마 끝이라, 장마가 지금까지 뭐 장마라고 할 수는 없는데 비가 계속 온 끝이라 습도가 높고요. 땅에서 이제 그 습기가 올라오니까 더 더워요. 일하는 자체가. 그래서 저렇게 이제 지금 그 다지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을, 잔잔한 돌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주. 그래가지고 이제 감나무 밑으로 지금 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쌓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쌓아서 그 해놓으니까요. 다 해놓으니까 진짜 그 한결 보기가 좋더라고요. 한결. 그래서 해길 잘했구나 했는데, 이날 이거 말고도 저 농막 저 안쪽으로 또 물 내려가는 곳 또 통로도 하고 임시 전기 가설도 하고 저 보도블록도 깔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했는데 다음에 이제 영상에서 제가 그거는 잠깐 그거 보도블록 깔고 저쪽 하는 거는 잠깐 짧게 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 볼게요. 이 영상이 너무 길어요. 이것도 싹 잘라내고 많은 부분을 편집해서 이렇게 줄인 건데, 이게 지금 이 작업이 한 4-5시간 한 거를 이렇게 축소해서 지금 한 건데, 상당히 길어서 한 영상에 다 담질 못해요. 그래서 찍기는 많이 찍었는데 그거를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지금 쪼개서 지금 올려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시지 말고요. 뭐 한 영상에 그냥 축소해서 했으면 좋겠는데 또 이렇게 작업한 과정을 또 보시는 것도 하나의 또 나름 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 밑에가 설명을 드리면 몇 번 드렸듯이 우물터예요. 바로 이렇게 삽 있잖아요. 삽 있는데 그걸이 둥그렇게 옛날에 여기서 샘물을 길러다 동네 분들이 다 먹던 우물터입니다. 지금은 메꿔버렸지만. 그러니까 의미가 깊어요, 이쪽이. 그리고 뭔가 여기서 그늘이 지고 여기서 앉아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그 새참 먹었잖아요. 그렇듯이 앉아서 아스팔트에 앉아서 먹어도 시원하고요. 굳이 뭐 의자나 뭐 이런 거 안 갖다 놔도 바람이 이렇게 불면 상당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은 공간이었어요, 그동안. 근데 이거를 활용을 저는 이제 농막이 들어가니까 깨끗하게 정비가 되니까 활용을 하는 거지, 그전에는 풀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엄두도 안 나고요. 그래서 방치해 버렸는데 앞으로는 이제 여기다가 글쎄요, 뭘 깔아야 풀이 안 날지. 이 가쪽으로는 이제 그 돌을 쌀 건데 그거면 이제 돌 싸면 풀은 안 날 거고, 저 안쪽에 이제 평탄 작업 한 데다는 뭘 잔디를 심을 수도 없고요. 그늘이 지니까. 근데 잔디를 이렇게 심을까도 생각하는데 여긴 잔디가 자라질 않을 것 같아요. 한번 그것도 연구해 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잔디씨를 심는다든가 내년 봄에 뭔가 한번, 아니면 뭐 여기다가 뭘, 근데 이게 감나무들이 이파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들이 떨어지니까 지저분한 상태가 유지될 수 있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저기를 풀을 뽑고 관리를 해 나갈 작정입니다. 그래서 좀 멋있게 한번 꾸며 볼 작정이에요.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고 마무리 작업하고 있고요.
이제 이 돌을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돌이 저렇게 쌓여 있으니까 뭔가 좀 일전보다도 그 옛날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그거보다도 훨 낫잖아요. 또 거기다 농막도 있고, 또 멀리서 봐도 여기서 지금 하우스만 있을 때는 이런 느낌이 없었는데 하우스가 있는 존재감이 느껴지질 않았어요. 근데 지금 농막을 놓으니까 여기 사람 사는구나 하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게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시골에 가서 농사 짓고 이렇게 사는 과정이니까 그 느낌이 확 들잖아요. 그리고 이장님도 일할 때 지나가시면서 잘했다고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농막 놓는데 우여곡절도 많고 여러 가지 사건도 있었지만 잘 놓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힘드네요. 힘들기는 그 주변 정리 뭐 또 금전적인 문제도 문제지만 그거는 차지하고 그거는 나중에 뭐 그런 부분은 신경 안 쓰는데, 이게 앞으로 뭐 하수관도 연결을 해야죠. 뭐 정화조 그런 부분도 해결해야죠. 뭐 또 상수도도 들어가야죠. 뭐 또 농막도 뒤로 좀 더 이왕이면 당겨서 하고 싶은데 그 부분도 아직은 지금 미정이죠. 지금 일단은 그 하수관 물 내려가는 것만이라도 정화조는 뭐 나중에 하더라도 물 내려가는 것만이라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그 보령시에 그 이제 이런 건설 이런 공사하시는 분한테 지금 견적을 받아보려고 지금 지난주에 한번 여기 방문했는데 아직 견적은 안 나왔어요. 근데 하수관을 저희 땅으로 연결해서 저 산 밑에 수로 쪽으로 연결을 해야 하니까 이 만만치가 않은 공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돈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요즘은 시골에도요, 이 하수관을 아무데나 뭐 흘러내리면은 안 돼요. 그 이제 환경 오염이 뒤따르니까 이 요즘은 그 하수로 이제 그 이제 산에 같은데 이게 농로 옆에도 그 수로를 이렇게 정비를 다 해놨어요, 시골도. 근데 이제 그리 닿게 하려면 이제 얼마나 뭐냐 이런 부분들이 그 돈하고 연결되기도 하고 공사하고도 연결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길게 가야 해요. 저는 우리 땅을 거쳐서 가지만 여 밑으로 하우스로 가가지고 하우스에서 저 산 밑에 수로로 가야 하니까 그래서 상당히 오래 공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목욕이라도 하고 이제 하수 물을 이제 버리는 하수관을 연결하려면, 그리고 이제 상수도도 들어와서 이제 하고, 그 실내 이제 농막 안에 화장실이나 그 전기 온수기 있잖아요. 순간 온수기도 있고 다 있으니까 겨울에도 뜨뜻한 물 쓸 수 있고, 농막 안에 판넬, 전기 판넬로 되어 있어서 뜨뜻해요. 진짜 자면은 서울의 내 집같이 편안해요. 안에서 자면. 그래서 너무 좋아요. 예, 여기서 이틀, 그러니까 토요일 날 가서 자고 또 올라올 때 자고 한 11시에 나왔으니까 되게 편안하고 아늑해요. 농막보다는. 근데 저기 점심 때 낮잠 자는 거는 농막에서 잤어요. 또 농막에서도 괜찮은 거, 여지 한 2년을 넘게 생활하다 보니까 또 농막이 또 내 집같이 느껴질 때도 있고 또 장단점이 있네요. 아무튼 농막은 그 창문이 밑에가 나 있어서요. 너무 시원하죠. 바람이 그냥 솔솔솔 들어오고, 네, 너무 시원해요. 아무튼 이제 작업을 끝냈습니다. 이 부분은 끝내고 이제 이대로 이제 끝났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카메라 그 캠코더가 두 대니까요. 캠코더를 한 대를 삼각다이로 이렇게 여기다 놓고 그냥 한 5시간을 찍었어요. 그냥 이제 영상을 찍고 그냥 나는 다른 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쭉 한 철새나 이런 오리들이 올 줄 알고 찍었는데 오리나 철새들은 안 오더군요. 그냥 잔잔하게 그냥 위에서 연못을 찍었으니까요. 예, 감상하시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그 이제 농막 안에 구조라든가 이런 부분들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또 연못의 풍경도 한번 더 담아봤고요. 또 우렁이나 기타 이런 것들도 담아보고, 또 이렇게 그 농막 주변이 바뀐 모습도 담아보고 여러 가지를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 기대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오늘 이제 내일 올라가고 한 수요일 날 정도 올려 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꼭 보시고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제 편집은 이걸로 나레이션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쭉 보세요. 그냥 잔잔한 연못의 풍경입니다.